이천이십사 년 구월 모의고사 삼십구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ea water, 이거 해수죠, 해수. 해수는 포함하고 있다. An abundance of예요. 이거는 어, 많은이란 뜻으로 뭐 풍부한. 예. 여기서 이제 다량의 이렇게 해석이 됐고요. Dissolved oxygen, 용존산소. 녹아 있는 산소란 뜻이죠. 용해되어 있는 산소 이런 뜻이죠. 용존산소. That all marine marine animals breathe to stay alive. Stay alive 이는 살아 있다라는 뜻이죠. Stay alive, 살아 있다. 있기 위해서 모든 해양의 생명체들이, 동물들이 숨 쉬는, 호흡하는 그러한 어, 용존산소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여기서 breathe, 숨 쉬다란 동사일 때 뒤에 e가 붙어야 돼요. 알겠죠? 주의할 것은 breath 이렇게 돼버리면 요거는 숨, 호흡이라는 명사가 돼요. breath, 오케이, breathe 알아두시고요. 자, it has long been established in physics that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시고 it이 가주어입니다. 얘가 가주어고 진주어는 that절이 돼요. 그래서 that 이하는 오랫동안 설립되어져 왔다. 확립되어졌다. Be established. 확립되어져 왔다. 물리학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at 이하는 물리학에서 오랫동안 확립되어졌다. 그럼 that 이하가 뭐냐? Cold water, 찬물이요. Holds, 품고 있대요. More dissolved oxygen, 더 많은 용존 산소를 than warm water does요. 따뜻한 물이 하는 것보다. 자, 이 does가 받은 것은 holds입니다. 이거 중요해요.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어법. 앞에 있는 일반 동사를 받았기 때문에 does예요. 자, 요거는 is로 가면 절대 안 된다. 됐죠? 자, 그리고 this, this가 가리키는 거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이에요. 즉, 찬물이 더 많은 용존산소를 담고 있는 것이 one reason, 한 가지 이유이다. Cold polar seas, 차가운 어, 그 극지방에 있는 바다가, 이렇게 극지방에 있는 바다가 be full of는 가득 차다는 뜻이죠. 생명체로 가득 찬 이유이다. 반면에 tropical oceans, 그 열대 해안들은요. blue, 파랗고 clear, 맑고 상대적으로 살아있는 생명체들에게 잘 어, 제대로 그 개체수가 많지 않다. 이제 populated는 이제 뭐 가득 차다 이 말이죠. 이거 이거랑 이제 이거랑 좀 비슷한 거죠. 예. 근데 앞에 poorly가 들어가 있으니까 제대로 가득 찼지 않다는 뜻이죠.
오케이? 예. 알아두시고. Thus, 그러므로 as global warming rises, raises네요. 이거 올리다는 뜻이죠. rise랑 유의하시고 올라가다는 뜻이니까 못 바꿔요. 해양의 물, 그러니까 바다의 온도를, 수온을 올림에 따라서 it is self-evident that 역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요. self-evident는 그냥 evident랑 똑같아요. 근데 self가 들어가면 약간 강조, 엄청 명백하다. 이 용해된 산소의 양이 감소할 것이라는 것은 명확하다. 자, 이거 단어 문제 나올 수 있겠네요. 그죠? 예, 찬물에서 더 많이 있으니까 온도가 올라가면 감소하겠죠. 용존 산소는, 그죠? This is 이것은요. worrisome 약간 걱정스럽고요. 잠재적으로는 재앙적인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그 화- 생태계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계속되게끔 허락된다면 이거죠. 여기도 중요한 게 여기 if와 allowed 사이에 여기 생략되어 있습니다. If it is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인 거죠. 요 this를 가리킨 거죠. 예, 온도가 올라가서 용존 산소의 양이 감소하는 것. If it is allowed to 이 부분 알아두세요. 오케이. 여기가 시험에서 if it allowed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건 안 돼요. 쓸 거면 it is allowed. 안 쓸 거면 아예 안 써서 if allowed. 시험에 진짜 잘 나옵니다. 자, 이제 과학자들은 분석했다, 데이터를. 자, 어떤 데이터냐 하면 indicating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는 데이터. 이렇게 indicating 중요하고요. 바다에 녹아있는 산소의 양이, 양이 주어예요. 예, 양이 주어니까 동사는 has been declining 이렇게 has인 거 좀 잡아두시고, 이렇게 여기 oceans 보시면 안 돼요. 음. 바다에 용해되어 있는 어, 그 산소의 양이 감소하고 있다. 반세기 이상 동안 되는 거죠. 를 이것을 보여주는 이제 데이터를 분석했다 이거죠. 이 데이터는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데이터는 여러분 단수 복수가 다 되는데 보통 복수로 쓰입니다. 알아두세요. 예, 그래서 show s 안 붙어요. 기억하시고. 물론 네, 단수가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크게 신경을 쓸 필요는 없고요. 왜 데이터인데 shows가 아니지만 신경 쓰지 마. 그것만 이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바다의 산소의 수준은요. has been falling. 자, 감소하고 있습니다. 현재 완료. More rapidly, 훨씬 더 빠르게. Than the corresponding rise in the water temperature. 무슨 말이죠? 수온에 상응하는 상승. 여기서의 rise는 상승의 명사, 명사. 예.
그러니까 온도가 일이 올라가면 농도도 그 일만큼 떨어져야 되는데 온도가 일 올라갈 때 농도는 이만큼 떨어지고 있다. 약간 이런 말인 거죠. 그에 상응하는 온도 온도의 그 상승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 산소가 떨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 falling oxygen levels요. 떨어지는 산소의 농도는요. 물에서 have the potential, 잠재력을 갖고 있다. 가능성. 어떤 가능성이냐면 impact, 영향을 미칠 가능성. 어디에요? The habitat of marine organisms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어, 해양 생명체의 서식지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또 최근에 이것은 has led to, 이끌었다. More frequent anoxic 어, events. 이렇게 묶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오케이. <clears throat> 이게 어, anoxic event라고 하는 것은요. 산소 결핍 사건이 되는 거죠. 어, 그 물고기, 그 다음에 crab, 게, 그 다음에 많은 다른 유기체들의 개체수를 죽이거나 아니면 displace는 쫓아낸 거예요. 쫓아냈던 그런 산소 결핍 사건을 초래하고 있다는 뜻이죠. 오케이. 결국에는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물 온도가, 수온이 높아지면서 용존 산소의 양이 줄어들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서식지, 해양 생물의 서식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안 좋은, 예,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런 질문이 되겠죠. 알겠죠? 예, 좀 무거운 주제라서 좀 안타깝고요. 자, 어법은 선생님이 어, 표시해 둔 거 정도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사십, 아니, 삼십구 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